저희는 지금 이 에펠탑이 보이는 광장에 나와 있어요. 콩코드라고 불리는 광장입니다. 저쪽에 보이는 광장이 콩코드 광장인데요. 파리에서 중심이 될 만한, 여러분들 여행하실 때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만한 광장이기도 합니다. 자, 앞으로 한번 가볼까요? 잘 보이나요? 아, 사람들이 <laughs> 지나가지고. 네, 옆에서 사람들이 지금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제 시야에 보이거든요. 잠시 후에 찍어보도록 할게요. 콩코드 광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우리가 파리다움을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광장이기도 하지만 프랑스에서 또 엄청난 역사를 갖고 있는 광장이기도 합니다. 이 광장은 루이 14세가 자신의 권력을 상징하기 위해서 지으라고 명령했던 곳이에요. 루이 15세 때 완성됐기 때문에 루이 15세 광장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죠. 근데 이 장소에서 엄청난 역사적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1789년, 우리 고등학생, 중학생 이거 다 외워놔야 됩니다. 세계사에 나옵니다. 1789년에 프랑스에서 대혁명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의 근현대사를 바꿀 만한 사건이기도 했었죠. 프랑스 혁명 때 이 광장이 피의 광장 혹은 혁명의 광장이라고 불렸었어요. 왜냐? 지금 여기 가운데에 오벨리스크라고 하는 탑이 있는데 혁명 당시에는 가운데에 기요탱이라고 불리던 박사의 발명품이 있었거든요. 영어식으로는 길로틴 박사. 길로틴이라고 하면 뭘 뜻하는지 아시나요?
단두대요.
그렇죠. 단두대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루이 16세와 마리 앙투아네트가 목이 잘렸었던 그런 광장이기도 하겠죠. 그 두 분을 비롯해서 1300명이 넘었던 왕족들, 귀족들, 종교인들 여기서 전부 다 목 잘렸었어요. 그래서 혁명 때는 피해 광장, 혁명의 광장이라고 불렸지만 혁명이 끝나고 나서 프랑스인들이 아, 우리가 아픈 역사를 딛고 다시 한번 아름다운 프랑스, 새로운 프랑스를 만들어 봅시다 라는 의미로 여기에 콩코드라고 하는 이름을 다시 부여를 했던 겁니다. 콩코드는 프랑스어로 화합이란 뜻이죠. 그래서 지금은 화합의 광장이다 혹은 조화의 광장이다 정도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왕이 자신의 권력을 상징하기 위해서 지으라고 명령했던 곳인데 그곳에서 국왕이 처형을 당했다라는 게 역사의 아이러니가 있는 광장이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여러분들도 이곳에서 파리의 아름다운 모습들 한번 즐겨보시면서 동시에 이 광장에서 벌어졌던 일들을 상상해 보시는 것도 여행을 하시는 큰 즐거움이 되겠죠.
네.
네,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으로 출발! 자, 이제 저희가 저 광장 중심에 오벨리스크라고 하는 탑이 있는 곳으로 가서요.
또 반대편으로 해야 돼.
자, 이제 저희가 저 광장 중심에 이 카메라는 저기, 이 카메라는 저기, 동서남북에 있는 관광지들의 한 모습을 갈까요? 출발!